오후 시간에도 동일하게 길이 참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보석사가 꿈인 한 청년이 유명한 보석 감정사를 찾아가서 기술을 가르쳐 달라고, 보석을 감정하는 일류 기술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늙은 보석사가 고개를 내저으면서 보석 감정을 배우려고 하면 첫째가 끈기가 있어야 된다. 인내가 있어야 된다. 오래 참아야 되는데, 끈기가 있어야 되는데 젊은이는 그런 끈기가 없어. 그런 인내심이 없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기술을 가르쳐 줄 수 없다고 말하게 됩니다. 그때 이 청년이 보석 감정사 앞에 무릎을 꿇고, 나에게는 그런 인내심이 있습니다. 그런 끈기가 있습니다. 제게만 기술만 가르쳐 주신다고 하면 무엇이든지 감당을 하겠습니다 하고 매달립니다. 그 끈기를 보고 보석 감정사가 그럼 내일 다시 오라. 그 청년이 아침 일찍이 보석을 감정한 기술을 배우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보석 감정사가 조그마한 보석 하나를 청년의 손에 들려주면서 의자에 앉아서 그걸 잘 보라고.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앉아있는 거야. 그리고는 퇴근을 하고 다음날 와서 또 그 보석을 갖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거야. 그러기를 일주일이 시간이 흘러가니까 서서히 이제 약이 오르는 거야. 아니, 보석 감정하는 기술을 가르쳐 달라고 하는데 왜 조그마한 보석 하나만 손에 쥐어주고 똑같은 걸 가지고 그걸 하루 종일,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일주일이 가도록 그것만 주고 앉아 있으라고 하니까 청년이 화가 났잖아. 그래도 꾹 참았어. 열흘이 흘렀어. 11일째 되는 날 내가 다시 가서 또 그걸 지고 앉아 있으라고 하면 이 보석을 내팽개치고 당신한테 기술을 못 배우겠습니다. 다른 데 가서 배우겠습니다 하고 소리치고 뛰쳐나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그날부터 갔는데 보석 감정사가 똑같은 보석을 주면서 또 자리에 앉아있어. 쥐고 딱 앉아서 그날 보석을 딱 보는 순간 뛰쳐나가고 싶은 생각이 아니고 보석이 다르네.
10일까지 똑같은 보석이었는데 11일째 보니까 보석이 달라 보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보석 감정사에게 그런 거. 보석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오, 이제 눈을 뜨는구만. 이제 눈을 뜨는구만. 똑같은 거 10일 동안 지고 앉아서 볼 때에 달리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똑같았다는 겁니다. 전혀 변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11일째 보니까 똑같은 보석이었는데 보는 순간 달라 보이더라는 거죠. 그때서 이제야 눈을 뜨는구나. 이제야 보석을 조금 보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부분, 내가 모르는 그 부분, 그 부분만 갖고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보아야 되는데 그 은혜와 복을 받기까지는 기다림이 있어야 됩니다. 참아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잘 보면 인내라는 말, 참아야 된다는 말, 견디어야 된다는 말. 자, 7절 말씀 한번 보시죠. 본문 7절로 한번 돌아갑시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아멘. 자, 길이 참아라. 길이 참아. 그랬죠? 그 다음에 8절 시작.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길이 참고 따라합시다. 길이 참고. 10절 10절 시작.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망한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오래 참음, 오래 참음. 11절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아멘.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그래서 길이 참아, 길이 참아, 길이 참고 오래 참고 인내하는 자, 참으라는 거죠. 다시 따라합시다. 참읍시다. 뭐 하자고요? 옆에 사람 눈을 딱 보고 합시다. 참읍시다.
<laughs> 참아야 복이 됩니다. 참아야 복이 됩니다. 참아야 돼요. 참아야. 그래서 이 인내한다, 참는다는 말이 우리 말로는 그냥 인내고 참는다 이렇게 말하지만 헬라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마크로디미아, 히포포넨, 이 두 가지 말로 인내, 길이, 오래 참음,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데, 마크로디미아는 관계 안에서의 참아요. 너와 나의 관계, 부부 관계, 나와 하나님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 형제의 관계, 관계 속에서 참아야 된다. 여러분, 관계 속에서 못 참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웃 관계에서, 친구 관계에서 아주 소소한 것 때문에 속이 터지고 서로 얼굴을 붉힐 때가 관계 안에서 참는다. 이것이 마크로디미아라는 말씀이요. 그래서 관계 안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관계하다가 보면 얼마나 힘든 일이 많은지 몰라. 그래서 이웃 관계에서 인내해야 되고, 성도와의 관계에서도 인내해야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여러분 인내하셔야 된다. 오래 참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신다. 대신에 히포포네는 환경 안에서, 환경 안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 환경이 나를 가만히 안 둡니다. 부도가 나게 하죠. 병에 걸리게 하죠. 사고가 나게도 하죠. 때로는 실패하게도 하죠. 때로는 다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이런 환경적인 많은 어려움들이 오늘 우리에게 오게 되어지는데, 관계 속에서, 환경 속에서 오는 어려움, 아픔 참아라, 참아라. 다시 합시다. 참읍시다. 오늘 집에 갔는데 누가 나한테 아주 못된 이야기를 하더라도 참으세요. 남편이 쏙 뒤집어지는 이야기도 참으세요. 참으시라, 참으시라. 참아야 돼. 참아야 되지, 못 참으면 문제가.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오늘 우리가의 관계 속에서는 어려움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이것이 큰 걸림돌이 되어져서 우리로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인내해야 된다, 참아야 된다, 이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왜 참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가? 열매를 바라고 인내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열매를 바라보고, 열매를 바라보고 인내하라. 열매를 바라보고 인내하라. 중국의 동부지방의 한 농부가 농장에다가 모쇼라는 대나무를 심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먹는 주식인 쌀도 이름이 참 많죠. 아키바리나 아키바리 알거든요. 이런 아키바리 쌀 좋지요? 안 먹어보셨나?
<laughs> 아키바리 그런 거 있죠. 이게 쌀도 똑같은 쌀이 아니잖아요. 이름이 다 있듯이 대나무에도 모쇼라는 대나무가 있는데 이 대나무를 심었는데 1년이 가도 싹이 안 나고 2년이 가도 싹이, 3년이 가도 싹이 안 나고 4년이 됐을 때 드디어 대나무에서 싹이 올라오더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모소라는 대나무를 심었을 때 싹이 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뿌리가 3m, 4m, 막 6m 막 뻗어간대. 뿌리가 쭉 뻗어간다. 그리고 4년째 될 때 이 대나무가 올라오는데 순식간에 15m, 18m로 자라간다는 거야. 자란 이유가 어디 있는가? 그동안 4년 동안 뿌리를 깊이 내렸으니까. 거기에서 양분을 빨아들이기 시작하니까 대나무 싹이 나는 순간부터 막 확 자라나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대나무를 심고 대가 아주 먼 장갑으로 그를 잘라서 부자가 됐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이 농부가 모쇼 대나무를 심어놓고 4년을 기다리지 못했다고 하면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매를 바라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데 금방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가 있으니까 기다려야 되는데 못 기다리면 오늘 문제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잖아. 반드시 우리는 기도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따라합시다. 기도하고 인내하자. 기도하고 인내해야. 그래서 읽었던 7절 말씀에 보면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듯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하나님의 축복의 단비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의 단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수고하지만 땀 흘리지만 그 수고한 것이 반드시 내가 거두어 드릴 때가 하나님의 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심은 것 헛되지 않습니다. 멀리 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겁니다.
아멘.
니콜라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니콜라이는 공부를 많이 못해서 영국의 시골 교회 종을 치는, 지금 말하면 사찰로서 역할을 성실히 하게 됩니다. 그때에 두 아들이 공부를 잘하셔서 아주 훌륭한 인재가 됩니다. 아들들이 아버지 이제는 연세도 많으시고 힘드신데 이제 사찰하는 일, 교회 종치는 일 그만두시고 편안하게 사십시오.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내가 죽는 날까지 내가 해야 할 이 일을 하리라. 그래서 교회 종치는 일을 죽는 그날까지 감당했답니다.
아멘.
그 소문이 영국의 온 나라에 퍼질 때에 영국 왕이 니콜라이 이름을 떠서 니콜라이 교회를 세우고 그의 이름을 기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렸다고 한 겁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성실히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해 가다 보면 지금은 그런 은혜가 없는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여러분 보세요. 한국 교회에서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았던 분들이 어떤 분인가? 옛날 우리나라가 힘들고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 너무 가난하고 힘들 때 새벽마다 주의 제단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주의 제단에서 새벽 종을 울렸던 그분들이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심어 나오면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그 복이 흘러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귀한 열매를 바랄 때 열매를 바라는 성도는 믿음으로 오래 인내해야 된다. 참아야 된다. 인내해야 된다. 그래서 성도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의 수고가 나의 헌신이 너무 많은 것 같아도 주님 오셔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할 때까지, 주님 인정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름답게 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원망하지 말자. 다시 크게 합시다. 원망하지 말자. 뭐 하지 말자고요? 예, 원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구 때문이라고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40년 목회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은퇴하신 목사님이 자기 목회 철학을 이제 후배 목사님들에게 소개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목사님께서는 성도들의 가정을 심방할 때 옛날에는 목회가 거의 심방 목회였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심방 가실 때마다 성경, 찬송, 그리고 또 검정 노트 한 권을 항상 가지고 다녔답니다. 심방 갈 때, 당회할 때, 성도들을 만날 때 그 노트를 갖고 다니는데 그 노트 이름이 뭔가 하면 성도 불평록 이런 이름을 성도 불평록. 그래서 어떤 성도가 목사님께 와서 이렇게 이제 고자질을 한다고 할 때, 목사님 아무리 집사님 때문에 막 성질이 나서 나 신앙생활 못하겠어요. 그러면 목사님께서 그래요? 그러면 내가 딱 시간 날 때 그 성도를 불러다가 교육할 테니까 지금부터 원망할 때 잘 들으라고 여기 다 적어놓고 집사님 사인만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본을 들고 다 불평하는 걸 적으려고 하면, 아이고 목사님 그게 아니고요, 그게 적을 만한 건 아니고요, 그러면서 말을 안 했다는. 그래서 목사님이 평생 동안 불평록을 갖고 다녔지만 단 한 줄도 불평록에 기록된 게 없었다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40년 목회를 아주 은혜롭게 잘 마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다가 보면 불평할 일 참 많잖아요. 원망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자, 본문 9절로 돌아갑니다. 9절 시작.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아멘. 자, 여기 원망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 원망이라는 말의 뜻이 따라합시다. 투덜거림. 말하는 건 특별한. 여러분 남편이 뭐 하고 나면 돌아서서 목사님이 뭐라? 그러죠? 안 그럽니까? 아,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는 것 같아. <laughs> 감사할 일입니다. 예. 원망 투덜거림이라고 해요. 투덜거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일이 없지 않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서는 말 못하고 뒤에서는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짜증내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 원망하는 것, 투덜거림도 내가 인내하지 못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원망하기 시작하면 마귀가 내 옆에 와서 친구하자 그래요. 사단이 내 옆에 와서 놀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 옆에는 마귀가 와서 친구하면 안 되고 천사가 여러분을 돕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오면 투덜거리거나 원망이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말을 하고 복된 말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은혜의 말을 하도록 은혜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면 화목하게 하시나 마귀가 역사하면 분쟁하고 다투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왜 원망하지 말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심판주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판자이시기 때문이다. 물론 여러분 사람이요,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래 보면 이쪽에도 부족함이 있고 저기 보면 저쪽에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사람 누구 계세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가요? 그러나 오늘 내가 구원받은 것은 앞에 권사님 기도한 대로 주님의 은혜잖아.
아멘.
주님의 은혜잖아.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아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주신 귀한 사랑을 바라보며 내게 부족함이 없고 또 다른 사람에게 부족함이 있어도 그 부족함을 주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오래 참음으로써 열매를 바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결말을 보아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을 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영국의 청교도 존 번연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교도소 다녀오신 분은 없겠지만, 교도소를 가면, 저는 교도소를 한 몇 번 가봤거든요. 설교를 하기 위해 가봤습니다. 잡히 들어간 게 아니고 <laughs> 설교를 하기 위해서 가봤어요. 가보면 답답하죠. 그 안에서 통제 다 되어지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존 번연이 교도소 안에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투옥이 됐는데 창살 안에 있으니까 너무 괴롭습니다. 그래서 창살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 괴롭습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내가 마음대로 자유롭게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제발 나에게 자유를 주십시오. 나에게 평안을 주십시오. 여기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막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존 번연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기를, 내 은혜가 족하도다.
아멘.
내 은혜가 족하다. 내 은혜가 족하다.
아멘. 아멘.
이게 세 번 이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존 번연이, 아, 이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는 거구나. 그를 깨닫고 불평하던 원망하던 짜증내던 그 감옥 안에서 하나님 족하다고 하는 귀한 은혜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하나님 이곳에서 나를 통해서 하시라고 하는 귀한 일이 있다. 그래서 그가 열심히 기록하여 적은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천로 역정이라는 책입니다. 이것이 존 번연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그 책을 기록하게 되는 것이죠. 자, 본문 11절로 돌아가서 다시 볼까요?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들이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자, 때로는 우리는요, 내가 어떤 일을 해서 내가 생각하는데 성공 같다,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 그게 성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주님 은혜 가운데서 살다가 보면 오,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아닌데, 아닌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그것이 큰 은혜요 복이 될 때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성공이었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실패일 수 있고, 내가 볼 때는 실패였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성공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내가 성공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공이라고 인정하는 복을 저와 여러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로마서 8장 28절 말씀 같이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우리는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부가 협력하고 성도들이 협력하고 집사님이 협력하고 권사님이 협력하고 아멘 좀 해서 다 이래서 협력해야 돼요. 협력을 해야 됩니다. 협력. 오늘 그래서 교회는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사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장로님들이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다 협력해서 도와주셔야, 함께해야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자, 모나리자 그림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모나리자 그림이 탄생된 배경을 잘 보시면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모나리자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모나리자의 남편인 프란체스코 델 조콘이 이 다빈치에게 자기 아내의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합니다. 근데 다빈치가 이 그림을 그리는데 1년도 부족하고 2년도 부족하고 3년도 부족하고 4년도 부족하다. 그래서 다빈치가 모나리자 그림을 그리는데 4년의 시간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을 프란체스코 델 조콘에게 넘겨줄 때는 이 그림은 아직도 미완성입니다 라고 넘겨주게 됩니다. 여러분, 모나리자라고 하는 그림이 세계적인 명작입니다. 세계적인 명작.
그것이 그려지는 데는 아직도 미완성이라고 합니다. 미완성. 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결말을 바라본다고 하면 반드시 인내하셔야, 오래 참으셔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주의 은혜와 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는데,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죠. 우리가 일을 하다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그냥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죠. 공부하다가도 사업하다가도 또 어떤 일을 하다가도 너무 힘들다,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서 멈춰버리면, 거기에서 그냥 멈춰버리면 더 이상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야고보 사도의 말씀처럼 원망하지 말고 길이 참고 욥의 결말을 우리는 보았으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에 주시는 그 역사가 무엇인가를 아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알고 열매를 바라고 결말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참고 승리하는 믿음의 복 있는 성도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합시다. 그 길고 긴 방황의 늪을 지나.